도라에몽의 입장에서 심형탁 씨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다면.
음.
<clears throat> 도라에몽?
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순 없지. 나? 그냥 평범한 여자야. 죽음의 깃털 좀 날리는 그런 평범한 여자?
눈덩이를 굴리면 눈덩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아, 그렇지. 나한테 좋은 게 있어. 대나무 헬리콥터.
시작하도록 하지. 그대는 지금부터 나의 기사다. 로드 오브 히어로즈. 잘했어! 좋아! 나에게 맡겨줘. 빅토리! 도라에몽과 친구가 답답하다고요? <laughs> 전혀 답답하지 않아요. 저는 항상 기발하다고 느끼는데요. 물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경향은 없지 않은 것 같아요.
도라에몽의 도구들 중에 좀 아, 이건 나도 필요하다 했던 게 있을까요?
어디로든 문이죠? 퇴근하고 싶을 때 빨리 집에 뿅! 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윤아영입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부터 성우로 활동해왔고 올해로 십 년 차가 된 중고 신인이에요. <laughs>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애니메이션이나 게임 캐릭터, 도라에몽에서 도라에몽이라는 캐릭터를 사 년째 하고 있고요. 리그오브레전드 자야라는 캐릭터 맡았었고, 링피트 어드벤처에서 링, 최근에는 로드 오브 히어로즈에서 로드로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 밖에도 페어리루에서 바이올렛, 포켓몬스터에서 릴리에, 바이트 초이카라는 애니메이션에서 연두 역할 연기하고 있습니다. 투니버스에서 방송했던 레이튼 미스터리 탐정사무소에서 제가 카트리에일 역할을 맡았거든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대원방송 성우가 투니버스에 진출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기뻤고 너무 하고 싶은데 제가 그때 만삭이었어요. 이게 컨디션이 백 퍼센트여도 막 아쉬워 죽겠을 것 같은데 너무 몸이 안 따라주는 거예요. 막달에는 비염이 심해가지고 소리도 잘 안 나오고 연기 컨트롤이 안 돼가지고 스스로에게 진짜 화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한 이십 화 정도를 기점으로 출산 전후가 약간 달라요. <laughs> 출산 후가 훨씬 소리도 좋고 연기도 좋아진 것 같아요. 잊지 못할 장면은 마이크가 네 대가 이렇게 있고 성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녹음을 하는데 제가 진짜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저 혼자 마이크를 차지하고 앉아서 녹음을 했어요. <laughs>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박영남 선배님 이후로 최초래요. <laughs> 이런 말 해도 되나? 죄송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단독 주인공을 해본 경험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도라에몽도 친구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극을 온전히 끌고 가는 단독 캐릭터거든요. 그런데 하필 그게 굉장히 내 인생에서 힘든 시기에 찾아와서 어렵게 어렵게 녹음을 해서 더 기억에 많이 남고 애착도 가고 좀 아쉬움도 많이 남는 캐릭터예요.
일 년 삼 개월 정도 직장을 계속 다녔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십 년 전이에요. 취업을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저는 대학을 갓 졸업한 자유분방한 영혼이었어요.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렸고. 근데 이제 일반 사기업의 조금은 딱딱한 분위기가 적응이 잘 안 됐어요. 학교에서 엑셀 많이 쓰세요? 저는 입사하기 전까지 대학교에서 엑셀을 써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이런 말을 하면은 경영대 쪽이나 뭐 이과 친구들은 조금 놀라더라고요. 근데 국어국문학하고 신문방송학 수업을 들으면서 단 한 번도 엑셀을 필요로 했던 수업이 없었어요. 근데 회사에 들어가니까 뭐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거 되게 디폴트로 깔고 가야 되는 기본기인 거예요. 가뜩이나 분위기도 <laughs> 엄하고 그러니까 많이 혼나고 주눅들고 점점 자신도 없어지고 제가 제 모습으로 살고 있는 것 같지 않았고 점점 삶의 만족도가 낮아지면서 그때 이제 떠올랐죠. 나보고 성우를 해보라고 했었지? 아쉬움이나 두려움 전혀 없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있었을 거예요. 매우 많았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회사도 되게 어렵게 들어갔어요. 이력서 쓰고 어렵게 날 합격시켜준 좋은 직장이었는데 그만둔다고 하니까 아빠가 특히 반대를 많이 하셨는데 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가 좋아하는 일만 하고 살 순 없어. 아빠도 지금 하는 일 힘들어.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어, 외람되지만 이렇게 말씀드렸죠. 말리지 말아달라. 만약에 엄마 아빠가 말려서 내가 지금 이거를 도전하지 않고 포기하면 엄마 아빠를 원망하게 될 것 같다. 실패를 해도 내 몫이니까 반대하지 말아달라. 내가 책임질게. <laughs> 그때 제 삶의 만족도가 너무 낮아서 그런지 뭐든 도전하고자 하는 용기가 있었고 근거는 없지만 자신감이 있었어요. 저는 예정대로 퇴사를 한 게 구월이었어요. 바로 대원방송 삼 기 공채 시험이 떴어요. 그래서 응시를 했고 합격을 한 게 시월 말이었어요. 진짜 운이 좋았죠. 그런데 제 동기들만 해도 저처럼 짧게 준비한 케이스는 많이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기본기가 되게 부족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빨리빨리 뒤따라가려면 빨리 배우고 익혀야 했어요. 그런 부분이 어렵다면 어려운 부분이었을 텐데 사실 성우 생활 처음 시작했을 때 전속 시절 내내 너무 즐거웠어요. 일단 첫 번째로 합격의 기쁨이 너무 컸어요. 직장 생활을 어렵게 하다가 입사를 해서 그런지 다시 대학생으로 돌아간 것 같은? 전속실에서 동기들이랑 깔깔깔깔 웃을 수도 있고 드립이 난무하는 성우실이 너무 재밌고 그냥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어요. 게다가 재밌는 일이잖아요. 출근을 하면 오늘 더빙할 작품 시사하고 녹음하러 들어가고 그런 일상이 어려워도 재밌는 일을 하니까 그냥 그때그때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도라에몽이 원래도 되게 사랑받는 캐릭터였지만 심형탁 배우님 덕분에 더더더 많은 사람들한테 주목받고 사랑을 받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어, 나도 도라에몽 좋아해 라고 편하게 덕밍아웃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지 않으셨나 싶거든요. 그래서 매우 감사드리고
<clears throat> 앞으로도 도라에몽 계속 사랑해줘. 많이.
<laughs> 앞으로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우리나라 캐릭터 맡아보고 싶어요. 저희 아들이 요즘 타요랑 띠띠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요, 삐삐뽀! 이래요. <laughs> 발음을 잘 못해서. 그래서 그런 모습 보면서 음, 저렇게 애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나도 해보고 싶다. 그러면 진짜 우리 아들 좋아할 텐데. 성우가 되기 전에 윤아영은 잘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었다면 성우가 된 이후의 윤아영은 나에게 딱 잘 어울리는 옷을 입어서 나다운 모습으로 내가 생긴 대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하면 웃길 수도 있는데 돌이켜보면 성우가 되려고 태어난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여태까지 내가 어렸을 때 거울 보고 뭔가 누군가를 따라해보고 노래를 해보고 뭔가 그런 것들이 성우라는 직업에 대해서 특정하고 살아오진 않았지만 이 모든 과정들이 결국에는 성우가 되기 위한 과정이었던 것 같이 느껴졌거든요. 내 숙명처럼. <laughs> 앞으로 계속 만나고 싶은 사람, 오래 같이 일하고 싶은 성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계속 함께 일하면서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동료, 선배 혹은 후배가 되고 싶고, 그게 꿈이라는 거는 현재는 아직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직은 많이 성우로서도 한 사람으로서도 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천천히 계속 꾸준히 발전해 나가고 싶어요. 인격적으로도 성우로서도.
친구야, 아직 안 눌렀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기립박수, 진짜 기립박수. 와, 우리 리액션을 좀 같이 넣었으면 좋겠어.
아, 감사합니다.
지금 이거를 영상에.
아, 진짜 이거를, 와.